안녕하세요. 농사하자입니다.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해 산사태와 침수 피해 등 전국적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도 농작물 침수와 습해로 인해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장마철 작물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밭작물은 습해를 받지 않도록 배수로를 깊게 설치해야 합니다. 침수 시에는 조기물 빼기를 실시하고 쓰러진 농작물들은 땅이 굳어지기 전에 일으켜 세우기를 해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마로 인해 흙이 쓸려 내려간 곳들은 뿌리가 노출된 곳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반드시 흙 덮기 작업을 해서 뿌리 손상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생육이 불량한 곳은 물 20리터에 요소비료 40g을 섞어서 0.2%액을 만든 후 엽면 시비하면 생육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침수 후에는 뿌리가 호흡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작물도 약해져 있는 상태이고 병해가 발생하기 쉬운 고온 다습한 조건이 이어질 수 있으니 병해충 방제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고추는 토양 내 탄저 병균이 빗물로 인해 작물에 쉽게 침투할 수 있는데 탄저병 방제를 위해서는 전문 약제를 과실에 약액이 잘 묻도록 밑에서 위로 뿌려주고 비가 온 후에는 반드시 방제를 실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병든 과실은 발견 즉시 제거 후 전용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 장마철 과수원 관리 요령으로는 외부에서 물이 과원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주변 배수로를 정비하고 배수 불량 과원은 별도 배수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나무마다 지주를 세워 고정시키고 늘어진 가지는 버팀목을 받쳐주는 것이 좋으며 숙기가 된 조생종 복숭아 등 과실은 앞당겨 수확을 실시해야 합니다. 장마 후에는 작물별로 병 방제에 힘써야 하는데요. 사과는 역병과 겹무늬 썩은병, 갈색무늬병을 주의하고 배는 역병을 주의해야 합니다. 복숭아는 7월 고온 및 잦은 강우로 습도가 높아질 경우 잿빛무늬병 발생 우려가 높고 포도는 노균병 예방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농사하자에서는 금번 장마로 인해 피해를 보신 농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7월 한 달간 30명의 농민들에게 신속토양 검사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속토양 검사는 pH와 EC뿐 아니라 이온 분석기를 활용해서 토양 내의 수용성 질산과 수용성 인산의 함량을 30분 이내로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침수로 인한 양분 손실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속 토양 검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하단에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하자는 앞으로도 농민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